안녕하세요. 다빈치스탁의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자동차 부품 회사 서연의 주가 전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서연은 서연이화와 서연탑메탈의 지주회사로 현재 PER 2배 초반, PBR은 0.36의 낮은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에서 상당히 저평가되어 거래되고 있다는 의미인데요. 동사의 매출액은 지난 4년간 꾸준한 증가 추세를 보여왔지만 왜 이런 평가를 받고 있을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회계장부상의 매출액은 물가 상승률을 전혀 반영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실제 제품의 판매량이 증가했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재고자산의 증가율과 함께 비교해야 하죠. 주요 자회사인 서연이화의 지난 4년간 매출액 증가율은 160%인데 반해 재고자산 증가율은 200%를 상회하는 등 실질적으로는 역성장한 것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동기간 평균 ROA는 2.6%로 은행 이자율만 못했고 ROE 역시 평균 6.2%로 위험자산의 구실을 하지 못했죠. 그나마 높은 유보율이 강점이긴 하지만 그에 비해 배당 성향은 평균 6%대로 배당주로서의 매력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국민차 포니 시절부터 이어온 현대차그룹과의 든든한 배경만 믿고 제대로 된 투자도 하지 않았죠. 이외에도 다양한 요인들이 있을 수 있지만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러나 최근 동사는 전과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지난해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한 현대차그룹의 인도 시장 공략에 발맞춰 인도의 푸네와 타밀나두의 공장을 새로 설립하는 등 과감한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17일 현대차그룹은 인도증권시장에 상장하기 위해 기업 공개 예비서류를 제출했다고 공시했는데요. 현지 시장 점유율 2위를 차지하고 있는 현대차는 이번 상장을 계기로 생산량을 연간 85만 대에서 110만 대까지 증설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관련하여 SK증권은 인도 증시의 경우 자동차주 평균 PER이 20배에 이른다며 현대차는 물론 인도법인 매출 비중이 높은 국내 상장사들도 수혜를 받을 것이라 분석했는데요. 서연이화의 경우 인도법인의 매출이 전체의 약 16%를 차지하고 있어 추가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현대차는 인도법인 상장을 통해 구주매각 대금 약 3에서 4조 원가량을 확보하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 현재 진행 중인 대규모 자사주 매입에 더욱 탄력을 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올해 하반기부터는 오랜 기간 저평가되어 온 자동차주들의 본격적인 반등이 나올 것이라 예상됩니다. 종합적으로 서연 및 서연이화는 인도법인의 매출 성장이라는 펀더멘털과 현대차의 인도시장 상장 모멘텀까지 더해 본격적인 주가 회복에 나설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나 주식 투자는 예측할 수 없는 요인으로 인해 급변할 수 있으며 원금 손실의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여 꼼꼼히 분석한 뒤 현명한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이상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